지금 국민의힘 내부는 하나가 아닙니다. 대선이 코앞인데도 말이죠. 어떤 의원은 김문수 후보의 탄핵 반대가 마음에 들지 않고 어떤 의원은 단일화 약속을 미룬 게 실망스럽다고 합니다. 유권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이 뜨뜻미지근합니다. 그런데 안철수 의원은 달랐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공동선대위원장을 맡고 유세에 나섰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명량해전의 이순신 장군처럼 지금 김문수 후보는 고독한 대장선이다. 그 말 속엔 지금의 침묵하는 장수들과 뒤돌아선 당원들에 대한 일침이 담겨 있습니다. 안철수 의원은 탄핵에 찬성했던 사람입니다. 김 후보와 의견이 다릅니다. 그러나 지금은 개인의 감정보다 나라가 먼저라고 판단한 겁니다. 사즉생, 죽어야 산다는 각오로 그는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제는 김문수 후보도 진심으로 고개 숙여야 합니다. 단일화를 놓쳤다면 유권자의 마음을 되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싸워야 합니다. 지금 이 싸움, 모두가 안철수가 된다면 이길 수 있습니다.